꼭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치킨스탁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덴프스라는 브랜드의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는 에이치피오의 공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회사는 이천십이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처음에는 회사 이름이 디톡스 엔자임, 이후에 해피 엔자임이 되었어요. enzyme이 효소잖아요. 그래서 건기식 이름에 많이 들어갔는데 처음에는 효소 제품을 출시를 했었죠. 그러다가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 트루바이타민 이런 걸 출시하면서 회사가 커왔습니다. 십구 년부터는 회사명이 지금의 에이치피오가 됐었고요. 대표이사 이현용, 임성빈 전무 같은 경우에는 홈쇼핑 출신이에요. 건기식 같은 게 홈쇼핑에서 잘 팔리잖아요. 이런 거 팔아봤다는 이력을 가지고 있겠죠. 이에 따라서 회사를 잘 키웠던 것 같습니다. 공모 개요. 청약기일은 오월 삼일부터 오월 사일, 납입기일은 오월 칠일, 상장 예정일은 오월 십사일입니다. 우리사주 선 배정 후 일반과 기관 삼 대 칠로 배정되며 신주 칠십오 퍼센트, 구주 이십오 퍼센트 비율로 되고 구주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 물량으로 진행이 됩니다. 현재 기관 수요 예측이 되고 있는 중이고요. 공모가 밴드는 하단 이만 이천이백 원에서 상단 이만 오천사백 원으로 공모 금액은 팔백팔십억에서 천억, 시가총액은 사천사백억에서 오천억입니다. 공모가 같은 경우에는 상단 초과로 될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올해 사월 현재까지 스물아홉 건이 공모 상장을 했는데 상단 초과가 열여덟 건이었으니까 다들 욕심을 내면은 상단 초과로 될 수도 있다. 상장 후 주식수 대표이사가 공모하고도 칠십 퍼센트나 갖고 있고요. 나머지 브이씨들 락업 한 달 걸려있거든요. 이제 공모 물량이 이십 퍼센트로 별로 없어요. 그래서 수요 예측 락업은 있을 수가 있고 얘네들보다는 좀 적게 걸겠죠. 스탁 옵션 같은 경우에는 있긴 한데 행사가 이십삼 년부터입니다. 자금의 사용 목적은 물류시설, 해외 진출을 위한 투자, 광고 및 기타 엠 앤 에이 등등 다양하게 제시를 했습니다. 자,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해마다 잘 성장을 해왔죠. 현재 한 오조 정도 되고요. 주요 상장사 열 개의 매출은 유독 더 가파르게 성장해왔다는 부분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건강기능식품 판매 업체의 수는 그동안에 우후죽순 증가하였지만은 어느 정도 업계의 재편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회사의 이름이나 제품의 브랜드 같은 게 점점 더 중요해질 거라고 보입니다. 건기식 시장은 커지지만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먹는 홍삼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전부터 정체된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한 전통적인 건기식인 비타민 같은 경우에도 멈춰 있는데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고성장을 하고 있어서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바뀌게 되니까 이쪽 위주로 많이 주목을 받게 되었죠. 동사는 이 큰 시장을 주로 공략하겠다 이런 전략을 썼고요. 라인업을 구축해왔습니다. 메인으로는 덴프스 브랜드를 써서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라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트루바이타민이라는 종합 비타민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캡슐 형태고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여러 종류의 알약이 보이시죠? 요새 건기식 연예인 누구를 모델로 쓰냐도 중요한데요. 각각 신애라와 다니엘 헤니를 모델로 채택해서 쓰고 있습니다.
원재료 같은 경우 프로바이오틱스는 덴마크 크리스찬 한센에서 가져오게 되고 나머지 이런 업체들도 사용을 합니다. 비타민은 네덜란드의 디에스엠 및 이런 업체들. 근데 실제 제조 같은 경우에는 노바렉스를 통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같은 내용이죠. 크리스찬 한센과 노바렉스에서 제품을 외주 생산해서 받아온다. 자, 원료회사에게 원료 사용권을 계약을 하고요. 여기가 제조사한테 주면은 여기서 만들어주는 제품을 받아가지고 동사가 팔게 되는 구조입니다. 동사의 한계로 지적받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아직까지는 큰 문제는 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주 히트 제품들을 전적으로 외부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특히나 크리스찬 한센 같은 곳이랑은 관계가 깨지면 안 되는 거겠죠. 그런 부분 때문인지 몰라도 동사가 비오팜이라는 자회사를 인수했는데요. 거기를 통해서 앞으로 자체 제품 제조도 본격적으로 해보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건기식은 주로 홈쇼핑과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게 되거든요. 홈쇼핑으로 일단 인지도를 높이고 나서 온라인 재구매를 유도한다. 온라인 같은 경우는 따로 나가는 비용이 적으니까 마진이 좋아진다, 여러 번 했던 이야기고요. 동사의 비중에서는 홈쇼핑이 육십 퍼센트, 온라인이 사십 퍼센트 정도, 온라인 전체 중에서는 삼십오 퍼센트가 직영몰로 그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온라인 지표인 네이버 트렌드를 통해서 살펴보면 십구 년도 이후로는 동사의 제품에 대한 검색도가 꾸준히 올라와서 자리를 잡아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사의 제품이 먹혀 들어갔다는 소리겠죠. 덴마크 유산균, 트루바이타민 모두 매출이 급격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점유율도 같이 올라왔는데 이 과정에서 뭐 유산균도 좋지만은 사실 눈에 띄는 거는 트루바이타민입니다. 비타민 시장이 약간 좀 정체되어 있었는데 얘가 엠에스를 공격적으로 잡아먹었다. 이건 좀 유의미하죠. 동사도 앞으로 이쪽을 더 밀고 싶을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제품이 모든 분야에서 가파르게 매출액이 올라왔는데 그 과정에서 제품 가격의 인상은 딱히 없었기 때문에 큐로 성장을 한 거다. 어, 보시다시피 제품의 가격들이 썩 싸지는 않습니다. 나름 고가의 제품으로 팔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전체에서 믹스는 유산균 육십 퍼센트, 비타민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머지 뭐 오메가, 콜라겐 등등이다. 자, 추가적으로 동사의 신규 사업 계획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제조용 회사 비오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공장을 증설하고 있는데 공장을 증설해가지고 매출을 공격적으로 높여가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근데 이런 거 말고 모두가 기대하는 거는 수출 쪽이죠. 중국 쪽으로 덴마크 유산균하고 high&gogo라는 밀크 파우더 분유 제품을 판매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동사가 목표하는 이십일 년도 해 매출액이 한 이백억 정도 되는데 지금 현재 십억 정도 났거든요. 그러니까 없는 게 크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터지게 되면 대박입니다. 아직까지는 자회사들의 매출 추이를 보면은 딱히 낌새가 없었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달성할 거냐? 제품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샘즈클럽이라고 월마트가 보유한 중국의 회원제 마트 쪽에 나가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샘즈클럽에서 오늘자로 사진 받아가지고 전시된 거를 보여드리는 건데 아직까지 인지도가 그렇게 썩 높지는 않습니다. 온라인 쪽으로는 티몰이나 징둥 쪽으로 간다는 거고요. 요거 판매 추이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high&gogo가 완전 초고가의 하이엔드 제품이어가지고 바로 선뜻 누가 손이 나가기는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아무튼 동사가 일 분기 중국에서 목표하고 있는 수출 매출액은 사십억입니다.
이게 나오는 게 조금이라도 확인이 되면은 의미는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본, 동남아, 미국 쪽으로도 뭔가 보여드리겠다 하고 있습니다. 또 코넥스 기업 메디젠 휴먼케어 지분을 인수해가지고 맞춤형 건기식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고요. 반려동물 사업을 위해서 플랫폼 업체 지분을 조금 취득했고 기타 다른 제품 발굴 이런 것도 하겠다고 하는데 떠들기 좋은 거는 펫 건기식이죠. 이쪽을 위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덴마크 레시피를 쓰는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좋은 원료 가져다가 다방면으로 팔겠다. 올해 삼 분기부터 이것도 봐야지 알겠죠. 자, 그간의 재무제표를 볼게요. 이익을 잘 냈기 때문에 현금을 좀 쌓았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알씨피에스가 전환되면서 차입금 부분이 사라졌고 부채 관련된 부담은 딱히 없죠. 손익 같은 경우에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십팔 년도부터 가파르게 올라왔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잘 나왔는데 이때 기타 영업외 비용 쪽에서 오십오억 정도 빠지게 되는데 알씨피에스에 따른 비현금성 회계 비용이죠. 전환되었기 때문에 더 발생하지는 않고요. 요게 없었으면은 작년에 순이익은 한 이백억 정도 넘었을 겁니다. 자, 피알을 보시죠. 건기식 업체들 총출동시켰고 이 중에서 세 개를 골랐는데 또 노바렉스는 소규모 합병이 있다고 해서 제외시켜서 실질적으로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썩 이해가 되지는 않는데 잘 쓰지 않는 회사 코스맥스비티아이와 쎌바이오텍을 사용했어요. 얘네들의 이십 년 삼 분기 기준 trail PER를 썼을 때 삼십이 배, 이걸 적용했을 때 주당 평가액이 삼만 이백오십 원입니다. 할인율은 얇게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그야말로 공모가를 쥐어짜냈죠. 자, 업체들 실적 비교를 해볼게요. 업체가 워낙 많아가지고 한눈에 잘 들어오지는 않는데요. 일단 동사 같은 경우 이십일 년도에 매출액 이천백억에 영업이익 사백사십억 정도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되려면은 본사의 국내 성장 플러스 해외 수출 플러스 자회사 비오팜의 성장까지 다 붙이면 이렇게 될 거예요. 물론 이대로 되면 좋겠지만은 이건 계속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 건기식 업체들 같은 경우에 실적은 시장이 성장을 하면서 다들 그동안 짱짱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누런색으로 표시된 업체들은 각자의 사정으로 인해서 이익이 좀 꺾였던 회사들입니다. 이런 애들 빼고는 나머지는 다들 괜찮았고 작년에도 뭐 코로나 수혜로 대부분 매출과 영업이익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동사의 이 규모로만 보자면은 한 사백억 정도 되기 때문에 노바렉스나 뉴트리하고 비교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valuation입니다. 회사의 guidance대로만 되면은 피이알 기준으로 열다섯 배로 엄청 비싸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런 문제가 있어요. Upside가 별로 없다는 거죠. 잘 받으면 이십 배 정도 받는데 뭐 공모 버블이 있으면 완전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긴 하지만은 일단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에이치피오가 삼십 배예요. 그러니까 혼자 제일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건기식의 가장 큰 형님인 콜마비앤에이치가 이십 배 정도 받았는데 올해 기준으로는 둘 열다섯 배 정도라고 하지만은 일단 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혼자서 치고 나가서 고value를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시장 참여자들한테 받아줄 수 있을까? 이게 관건입니다. 일단 이익의 규모로 보면은 콜마비앤에이치나 서흥한테 동사가 상대가 안 되죠. 뭐 직접적인 비교가 어렵겠고요. 노바렉스나 이제 뉴트리를 봐야 되는데 배수로 봤을 때도 얘네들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거든요. 혼자 얘가 비쌉니다. 그러니까 야, 시장에서 얘네들 사면 되지 왜 이거 해야 돼? 이럴 수가 있어요. 따라서 에이치피오가 메리트가 있으려면은 성장성에 대한 점수를 높게 쳐줘야 되거든요. 아니면 시초가 형성을 약간 묻지마 팬들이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일단 동사가 주장했던 해외 성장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뭐 구체적으로 확인이 잘 되지는 않는 부분이고, 펫 사업 같은 경우도 삼 분기 이후니까 이게 될지 안 될지는 그때 가봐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동안의 회사가 걸어온 길은 나쁘지 않았지만 value는 좀 비싸다는 평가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상단 이상으로 된다? 그럼 그 이슈는 더 부각이 되겠죠. 그에 따라서 참여의 호불호가 갈리겠습니다. 물론 공모 참여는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상장에서 가격 형성이 잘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따상을 가게 되면은 콜마비앤에이치 되는 건데 이 둘 비교하면은 당연히 콜마비앤에이치 고를 거 아닙니까? 물론 시장에 눈먼 돈이 많아가지고 안 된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일단 작년에 건기식들의 주가가 나쁘지 않았죠. 코로나 수혜로 어느 정도 실적도 늘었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올랐다가 하반기 때 약간 옥석가리게 됐었는데 어닝 시즌 앞두고 뉴트리가 제일 쌌으니까 혼자서 치고 나가는 모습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데, 나머지 애들은 아직까지 실적 발표 나온 것도 없고 주가는 그대로라서 좀 심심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에이치피오가 홀로서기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공모 참여해서 당일날 적당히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확인하면서 가야 되는 업체다라고 결론을 내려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한테 풀어줄 의구심이 좀 남아있어요. 물론 이후에 그림이 회사에서 말한 대로 되면은 나중에 장내에서 더 좋은 투자 기회를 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에이치피오의 공모 및 기업 내용을 살펴봤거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